집을 보면 경계심이 먼저 들어.
<clears throat> 두 마리 잡으면서? 어떻게 했지?
루미너리가 움직였어요.
훌륭해요.
어떻게 했더라? <laughs> 내가 뭐라고 했지?
조심해, 폭발하니까. 터져라. 여기에서 뭔가를 터뜨리면
어떤
조심해, 폭발하니까.
훌륭해요? 훌륭해요.
조심해, 폭발하니까.
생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여기에도 화성.
조심해, 폭발하니까. 폭탄이 보여줄게. 너희도 터지는구나.
이거 아디나 목소리인데?
현대의학은 신기해. 터져라. 터져라. 폭탄이 기포.
<clears throat> 아, 리오 목소리가 더 낫다고?
침착하게 한 걸음씩.
조심해, 폭발하니까. 기포. 조심해, 폭발하니까.
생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오케이.
자주 표적이 될 것 같네요.
문제 해결 터뜨리면 돼. 날려버려야지.
아, 뭐 귀신같이 이렇게 바로 와버려. 이거 부시 밖에 박혔는데? 개에바네.
폭탄이 조심해, 폭발하니까. 터져라. 조심해, 폭발하니까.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여기에도 화성이 뜨는군요.
테러리즘을 생겼어.
줍시다. 안돼, 안돼. 스트라이트 사거리랑 제 Q 사거리랑 거의 똑같아가지고.
전사자 확인. 조심해, 폭발한.
아직 전력을 세울 시간이 있어요.
잘 가. 터져라. 잘 가. 조심해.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나이스.
여기에도
전사자 확인.
내가 알파, 아니 여기 버니스.
안녕.
응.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퍼져라. 조심해. 폭발하니까 보여줄게.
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여야 해요.
안녕. 편히 뭔지 보여줄게.
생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꽤 공격적인 흐름이에요.
아, 뭐 이렇게 많이 깔아놨어, 씨.
그새
냄새. 신기하네.
루미너리가 움직였어요.
어?
편히 뭔지 보여줄게.
아, 이거 쓰면 안 되지.
안녕. 편히
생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전부 날려버려야지. 기포. 응.
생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아, 씨. 이게 이렇게 되네.
호텔. 뭔가 터지진 않을까? 조심해. 폭발하니까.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아니, 이 사람들 왜 생나를
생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가시고. 아유, 뭐 그 포스코어를 또 만드시려고.
편히 뭔지
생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아, 그죠, 그죠, 그죠. 아, 야리즌볼 근데 너무, 너무 예능이야. 안 좋아요, 야리즌볼. 올리려고 하는 거니까.
전부 날려버려야지. 퍼져라. 퍼져라.
아픈 것 같지?
기포. 편히 뭔지 보여줄게. 잘 가.
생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텔루리안도 괜찮긴 한데 지금 매치업이 딱히? 텔루리안이 필요한 매치업은 아닌 것 같아.
편히 뭔지.
아직 전략을 세울 시간이 있어요.
응.
안녕. 커져라.
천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오케이. 리모트 깨지 마세요. 깨면은 너 대가리도 같이 깨진다. <laughs>
당신에겐 힘이 있어요.
너도 같이 깨져. 깨지 마세요.
신호 발령.
운명의 지금 아직 흉성이라고 볼 수는 없.
쿨감템 없어.
대피 신호 발령.
14초.
예? 예? 조심해. 폭발하니까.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빠! Good. 7kill.
화성은 타인과 충돌하기 쉬워요.
아쉽네요. 자이르까지 계실 예정이시면.
안녕. 조심해. 폭발하니까. 조심해. 폭발하니까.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그래도 그건 아주 총체적 난국이다. 아, 욕심 약간만 부리지.
기포. 조심해.
없을 거예요.
폭발하니까. 잘 가.
없을 거예요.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나이스.
설치 완료.
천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별들이
너 말아먹겠지?
나.
이러면은 못 싸워요. 이러면 싸워요.
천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이 끝엔
아니 근데 상위권 있는 사람들 지금 다 판수 적잖아. 나만큼 판수 많은 사람 없을걸?
조심해. 폭발하니까. 안녕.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그새 별빛이 당신과 함께할 거예요.
보여줄게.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폭탄 다 채우고 가야 돼.
잘 가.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아, 못 잡은 것 같은데, 단제는?
꽤 공격적인 흐름이에요. 아, 좋군요.
아, 단제 못 먹었다.
태양이 함께하.
카바나요? 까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화면 제어 성공. 공격 대상 확인. 조심해. 사람이야.
피복사 감사합니다.
나쁘지 않아요.
늑대 쳐가지고 피복사했습니다.
여기 더 화성.
감사합니다. 리얼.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거기 다 보여. 야호. 예? 깊고. 예? 퍼져라. 퍼져라. 어이구, 해주네.
화폭인데? 어우, 씨발. 아, 미안합니다.
아직 안심할 때는 아니야.
<laughs> 미안해요.
이럴수록 호흡과 마음을 가다듬도록 해.
아, 나도 모르게.